안녕하세요. 딥노이드 주주 여러분. 오늘 주식시장이 안 좋은 가운데 딥노이드가 오늘 십일 퍼센트나 올라 있습니다. 십일 퍼센트 굉장히 큰 상승폭인데요. 최근에 하락이 큰 와중에 모처럼 이렇게 십일 퍼센트짜리 큰 상승이 나와서 보는 저도 아주 속이 다 시원합니다. 오늘 상승 이유는 에스케이증권에서 좋은 보고서가 나왔기 때문이에요. 딥노이드는 원래는 의료 에이아이 쪽인데 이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이차전지 산업용에서도 좋은 성과가 나올 수 있다 라는 보고서 내용 때문에 오늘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 건데요. 앞으로 딥노이드 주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이 긴 하락을 뚫고 가급적 손실 없이 수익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우선 시장부터 살펴볼게요. 지금 보시는 건 코스닥 차트입니다. 올해 일월 달부터 저점을 찍고 칠월 달, 팔월까지 상승했는데 그 이후로 특히 구월 달, 시월 달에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좀 더 확대해서 보면 구월 달 고점 구백이십오에서 칠백오십까지 약 이백 포인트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정말 많이 하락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코스닥 지수는 물론이고 대부분의 종목들, 아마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시는 대부분의 종목들이 최소 삼십 퍼센트씩은 기본적으로 다 하락해 있을 겁니다. 하락이 벌써 구월달과 시월달 두 달째 이어지니까 여러분들도 내가 과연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주식으로 돈을 버는 것은 분명히 가능합니다. 주식으로 돈을 버는 실제 사례를 보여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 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자동으로 신청이 되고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입니다. 이 영상 잠시 멈추시고요. 오팔사공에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계속해서 딥노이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어떤 호재가 나왔는지 같이 살펴보실게요. 바로 오늘 아침에 나왔어요. 딥노이드 이차전지 산업용 에이아이가 두각을 나타낸다. 그리고 의료 에이아이 여기에서도 차별화를 기대한다. 얼마 전에 이차전지 공장 자동화를 위해서 칠십오억 공급 계약이 있었죠. 여러분들도 아마 이 내용은 잘 아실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국내 에이아이 업체로 처음으로 이차전지향으로 공급을 했고요. 규모 측면에서도 가장 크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실적은 내년도에 매출액 이백억, 영업이익 칠십억을 기록하면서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서는 실적 turnaround가 기대가 됩니다. 사실 이 부분은 제가 지난 딥노이드 영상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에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의료 에이아이, 사실은 여기가 본업이죠. 여기에서도 성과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동남아 진출까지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의료 에이아이 쪽에서 매출 고성장이 기대가 된다. 오늘 보고서 굉장히 좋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주가가 밀리기는 했지만 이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매수로 대응을 하시라고 제가 누차 말씀을 드렸어요. 아직까지도 중동 정세가 불안하기 때문에 저점이 어디인지 정확히 맞출 수는 없지만 이 구간이 바닥권이니까 이 구간에서 분할 매수로 모아가시라, 이렇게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딥노이드의 세력들의 패턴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상승이 나오고 추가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반드시 이렇게 조정을 거칩니다. 조정을 거치고 하락하기 때문에 이번에 크게 봤을 때 상승하고 조정이 나왔지만 결국에는 다시 N자형으로 올라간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힘드시겠지만 이 구간에서는 매수로 접근을 하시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어요. 딥노이드가 없으신 분들은 신규 매수도 좋고요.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추가 매수도 좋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구간은 여러분들 매수로 대응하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정고점 삼만 이천구백오십 원입니다. 여기까지 올라갈 때까지 딥노이드 영상 자주 올려드릴 거고요. 최신 소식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여러분들께 전해드릴게요. 그리고 타점도 여러분들과 공유하겠습니다. 제가 매수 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확히 어디에서 사야 할지 그리고 정확히 어디에서 팔아야 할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정확히 잡아서 여러분들께 매매 신호 문자를 보내드릴게요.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무료로. 왜? 여러분들께 구독을 부탁하는 거죠. 신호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딥노이드라고 네 글자만 보내주세요. 여러분들의 이름, 주소 이런 개인정보는 빼시고 딥노이드라고 네 글자만 보내주시고요. 나는 고점에 물려서 추매를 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은 딥노이드 추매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평단과 비중에 맞게 일 대일 맞춤형으로 자세한 추매 방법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신호 문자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오팔사공에 사일육구 지금 바로 문자 보내셔서 저와 함께 딥노이드 손실 없이 큰 수익으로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동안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여러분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그러려면 첫 번째, 좋은 주식을 발굴해서, 두 번째, 어디에서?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자기만의 기법이 필요합니다. 기법, 지금부터는 저점 매수에 대한 저만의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특별히 공개해 드릴 건데요. 나는 아직 초보라서 나만의 기법이 없다, 또는 아직까지도 종목 선정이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